안녕하십니까, 인성모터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올뉴 카니발인데 어, 이천십사 년식이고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셨습니다. 어, 오늘 이분은 유튜브 보고 오셨는데 어, 저 집이 광안리 쪽인데 직장은 요 저희 가게 근처에 어, 다니신답니다. 그래서 어, 뭐, 뭘 해주라 했냐면 어, 흡기 클리닉과 그 다음에 인젝터 동와셔하고 그 다음에 어, 디피에프 청소하는 거를 해주시라고 어, 이렇게 차를 입고 하시고 가셨습니다. 어, 보통 지금 흡기나 이런 데 할 때 뭐 인젝터 동와셔도 같이 바꾸는데 어, 동와셔 볼트가 잘 안 풀, 아, 인젝터 볼트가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죠. 자, 인젝터 볼트 이거죠, 이거. 그래서 이제 어저께 어, 열이 좀 있을 때 어, 제가 어, 고객님 계실 때 같이 이렇게 인젝터 볼트를 뭐 미리 풀어 놓고요. 어, 그 다음에 요 디피에프 쪽에도 어, 열이 있을 때 좀 너트를 풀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천천히 작업할 거고요. 어, 이 차는 어, 우리 고객님이 시간을 좀 많이 주셨어요. 한 이, 이틀, 기본 이틀 정도, 삼 일 어, 이렇게 주셨는데 어, 제가 이제 뭐 오늘 흡기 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인젝터나 이런 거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디피에프는 나중에 저녁, 저녁에 됐을 때 탈거를 해서 어, 약품으로 불른 다음에 어, 아치, 이제 아침에 디피에프 장비로 어, 요렇게 클리닝하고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 흡기 가스켓, 뭐 이지알 쿨러 가스켓, 뭐 인젝터 동와셔, 어, 썸머스타트. 자, 서머스타트는 어차피 흡기 쪽에 어, 쿨러를 인터, 아, 저 뭐고 이지알 쿨러를 떼게 되면 어, 부동액이 거의 뭐 절반 정도 빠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장비로 해서 부동액을 바꾸거든요. 예, 그때 이제 서머스타트를 같이 바꿉니다. 그리고 그 흡기 땡김에 어, 크랭크 각 센서, 이제 흡기 매뉴얼 밑에 어, 스타트 모터가 있습니다. 스타트 모터 안에 보면 이제 크랭크 각 센서가 있습니다. 여기 참 바꾸기 어려운, 상그러운데 그래도 하는 김에, 제가 좀 힘들더라도 하는 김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추가로 어, 어저께 뭐 우리 고객님하고도 얘기했지만 어, 요런 이게 에어프로 센서인데, 에어프로 센서가 어, 감지를 잘 못하면 출력도 좀 떨어지고 어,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뭐 한 십만 킬로 정도 되면 교환하시라 했는데, 이거, 이거 하시라 했는데, 일단 뭐 저거를 어, 오늘은 제가 청소를 한번 클리닝 청소를 한번 해드리고 그렇게 출고를 할 겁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작업은 흡기 클리닝하고 어, 인젝터 동와셔 어, 이쪽을 한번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디피에프 클리닝은 저녁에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우리 고객님께서 어, 또 이런 것도 남겨주면, 아, 내 차는 어, 얼만큼 어떻게 교환을 했구나, 어, 이렇게 수리를 했구나 하는 거를 어, 담아두면 뭐 고객님도 보기도 좋고, 어, 내 차가 이렇게 어, 확실하게 했구나 라는 거를 어, 뭐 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요거 어, 수리를 어, 이제 클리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에도 있지만 어, 내 차가 얼마나 흡기 쪽에 카본이 많이 끼었는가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이죠. 자, 십 밀리미터를 자, 한 개 풀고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풀어내시고요. 그러면 요 안에 여기 자, 맵 센서 있죠. 자, 맵 센서 볼트를 두 개를 이렇게 한 개, 자, 이렇게 두 개를 푸시면 어, 자, 이렇게 맵 센서가 빠지거든요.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이렇게 왔다 갔다, 아유, 빠졌죠. 자, 어, 어, 이 차는 잘 안 보이네. 어, 카본이 어, 완전 뭐 과하게 끼고 그런 건 아니네요. 그래도 차주분께서 어, 이동 거리가 어, 좀 장거리, 어, 광안리에서 뭐 여기까지 오시니까 아마 장거리 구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카본이 그렇게 막 완전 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속 사정은 정확하게 모르겠죠. 일단 탈거를 어, 흡기 탈거해서 얼만큼 카본이 누적됐는지 한번 보고 어, 그렇게 어, 클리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도 카본은 <clears throat> 완전 심하게 끼진 않았지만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카본이 좀 있네요. 자, 이것도 클리닝을 하고요. 자, 흡기 쪽에도 이 쪽에는 카본이 많이 끼었죠. 어, 보시면 이렇게 뭐 속사정은 잘 모른다 했지만 이렇게 진짜 카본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자, 자 일단 요 부위도 어, 현재로는 안 보이지만 음, 안쪽에 깨끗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요거 이지알 쿨러, 어, 요거를 떼고 어, 안쪽에 어, 요, 요 센서죠. 요 센서 스타트 모터 떼면 안에 있습니다. 그것도 하고 이쪽에 썸머스타트 어, 이것도 교환할 겁니다. 자, 이것도 탈거를 했습니다. 자, 스타트 모터, 스타트 모터 탈거. 자, 이렇게 스타트 모터를 탈거하게 되면 어, 선 따라가면 어, 이 안쪽에 아, 여기 센서 있습니다. 센서. 참 이게 또 어, 잠깐만요. 이제 요 안에 있는데 어, 이 볼트도 육각입니다. 육각. 아, 참 어쩔 때는 잘 바꿔지고 어쩔 때는 바꾸기 힘들고. 자, 이것도 교체를 할게요.
자, 탈거했습니다. 와, 그래도 이 꼽는데 시간은 많이 안 걸렸네. <laughs> 와, 역시 이 바꾸기 힘드네. 자, 일단은 어, 인젝터 이제 탈거하고 어, 이쪽에 밸브 클리닝하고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뺐고요. 어, 동와셔 상태는 뭐 그래 나쁘진 않은데, 일단 요거를 빼봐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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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많이 파졌죠. 자, 대부분 뭐 이 정도 키로수에는 이 정도는 파집니다. 자, 이제 이게 오래되다 보면 옆으로 어, 파지겠죠, 더. 그러면서 압축이 새 나올 겁니다. 자, 요거 교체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이지알 쿨러 파이프인데요. 아, 이 보시면 아, 이거는 이쪽에는 장난이 좀 많이 끼었네요. 카본이. 아, 이게 장난 아닙니다. 우와, 음, 이게 끼고 있네.
자, 일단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어, 그럼 막 카본 때문에 비지도 않았죠. 자, 일단 이거 하고, 아, 이쪽에 나 별로 카본이 없는 줄 알았더만. 우와, 이 보이십니까 이거? 허허. 우와, 이 이거 많이 있었네요 이게 카본이. 와, 이쪽에는 더합니다. 안에. 우흐. 와, 참 이걸로 해갖고 될 게 아니네. 자, 일단 숟가락을 큰 거 들고 왔고요. 와, 많이 막혀 있었네. 우흐. 와, 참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시작해보자. 자, 일단은 아이고, 저 안에까지 일단 깨끗하게는 안 되는데 한 번 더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 보고, 자, 나머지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했습니다. 자, 깨끗하게 했고, 어, 일단 요거를 조립해야 되겠죠. 자, 인젝터 쪽에도 조립하고, 어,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보셨다시피 어, 깨끗하게 됐고요. 자, 스로틀 됐고, 이지알 쿨러 깨끗하죠. 자, 자, 이것도 깨끗하고, 자, 흡기 쪽도 어휴, 잘 안 비네. 자, 깨끗하게 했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자, 일단 부동액 어, 교환하는데요. 어, 이렇게 장비로 어, 연결해서, 자, 이렇게 연결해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상태는 그렇게 어, 뭐 나쁘진 않네요. 자, 일단 요거는 어, 일전에도 얘기했지만 어, 이게 장비로 안 하게 되면 어, 이런 썸머스타트 어, 물밸브죠. 어, 이게 이 물이 한쪽 방향으로밖에 안, 이게 안 흐릅니다. 그리고 팔십이 도 적혀 있는데 어, 팔십이 도 돼야지, 어, 여기 있네요. 팔십이 도 돼야지 이게 밸브가 열립니다. 근데 뭐 호스로 이렇게 해서 어, 교환하게 되면 어, 팔십이 도가 안 되죠. 어차피 찬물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뜨신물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비는 어, 앞으로 역으로 이렇게 어, 밀어서 밸브를 열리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부동액을 교환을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어, 색깔이 어, 맑아지면 어, 그때 어, 새 부동액을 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색깔이 이제 거의 맹물이죠. 자, 이럴 때 자, 장비로 해서 여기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파랗게, 오, 이제 색깔이 변하죠. 자, 이렇게 들어가서 어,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오면 어, 색깔이 파래지면 그때는 교환이 다 된 겁니다. 자, 이제 부동액 색깔이 어, 이렇게 부동액 색깔로 나오죠. 파랗게 어, 녹색 부동액으로 나오죠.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장비를 철수하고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요래 해서 어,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깨끗합니다.
아, 이걸 또 끝났노? 골치 아프네. 빼긴 뺐네. 아, 겨우 뺐고요. 어, 상태는 뭐, 어, 정말 깨끗한데, 음, 안쪽에 하얀 점박이 같은 게 조금 있긴 있네. 음, 자, 일단 이쪽에는 깨끗하고, 자, 이쪽에는 역시나 뭐 원래 새까맣죠. 어, 이쪽에는 어쩔 수 없이 어, 새까매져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약품을 넣고 오늘 하루 재우고 내일 아침에 어, 요 디피에프 어, 클리닝 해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루 지났고요. 자, 요 안에 약품 이제 버리고 어, 디피에프 클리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장비에 장착을 했고요. 자, 클리닝을 해봅시다. Oh my god. 자, 이거 에어풀 센서도 세척한다 했죠. 어, 탈거를 했고요. 자, 요 안에 어, 보이나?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이런 게. 자, 이런 부분도 세척을 하면 어, 아무래도 출력은 좀 좋아지겠죠. 자, 이쪽에도 오일 같은 게 흥건합니다. 자, 일단은 요거 청소하고 장착하겠습니다. 자, 금방 세척해서 왔습니다. 세척해서 왔고 안에도 어, 깨끗하게 청소했고요. 자, 이쪽 안쪽에 어, 센서 있는 부분이 어, 청소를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요거 장착하겠습니다. 어, 예, 모든 수리는 어, 완료하였고요. 어, 뭐 시운전도 갔다 왔고, 어, 부동에, 어, 부동에 또 이제 정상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어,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이렇게 어, 어, 깨끗하게 엔진 청소도 하고 해놨습니다. 네, 일단 뭐 이렇게 어, 유튜브 보고 어, 이렇게 차를 한번 맡겨 주셨는데, 어, 저도 뭐 이렇게 맡겨 주시니까 어, 뭐 최선을 다하려고 했는데 뭐 어떻게 최선을 다 했는 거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 이거는 뭐, 어, 고객님께서 어, 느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일단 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